안녕하세요. 틈새개미입니다. 8월 5일이고요. 오후 8시 53분. 자, 오늘은 다들 성공 매매 하셨네요. <laughs> 오늘 하여간 지금 한화솔루션 그 이후로 아직 리셋이 제대로 되지 않은 관계로 계속 지금 <laughs> 하여간 계속 지금 헛다리만 잡고 있고요. 저는 일단 자, 한화솔루션에 대한 얘기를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제가 얘기했죠. 이 라인만 안 깨면 됩니다. 지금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라인만 깨지 않으면 됩니다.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물을 타는 거는 위험해요. 이 자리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거의 한 17,000주 이상 들고 있고요. 당연히 물려있죠. 자, 한화솔루션은 거기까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얘기했고 8월 달에 신규주 대형주에서 분명히 기회가 온다고 얘기했고, 사실 이 계좌는 5월 방장님 계좌입니다. 저는 <laughs> 한화솔루션에 다 물려 있어서 지금 오도봐도 못하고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지금 션님 계좌로 그냥 서포터 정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한조선 제가 우리 교육생분들한테 분명히 다 설명했고, 오늘 찾아보니까 상한가까지 들고 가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15분. <laughs> 그분들은 진짜 대단한 소유자입니다. 이거를 상한가까지 들고 간다는 그 자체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유튜브 분도 오늘 대한조선 딱 한 번 들어갔대요. 언제 들어갔냐? 이 라인에서 들어가서 2억 정도 들어가서 1.8% 먹고 나왔답니다. 본인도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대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됐냐? 자, 매매마크 찍어 드릴게요. 자, 상장한 날 매도 잘했죠? 여기서 매도 잘했죠? 여기서도 매도해서 여기서 매수해서 매도했죠? 자, 상장 당일날 종가 들어갔죠? 그 다음날 여기서 매도했죠? 여기서 크고 작은 매수 매도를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손절을 한번 했고, 이거는 뭐 주식수가 얼마 안 되죠? 이거는 방장님이 간 본다고 들어가신 거고. 자, 첫날 종가에 얼마 들어갔냐? 션님이 1790조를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위에서 다 파셨고, 그 다음에 둘째 날 종가에서 션님이 200주, 200주, 200, 300주 또 해갖고 여기서 1000주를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오늘 보세요. <laughs> 한 1% 먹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너무 뼈 아프죠? 이거는 그냥 쳐다보기 뭐하다고 션님이 그냥 몇 번 찔러 보셨고, <laughs> 이거 웃음밖에 안 나오는 오늘 하루입니다. 결국 대한조선을 어제 종가에 1000주를 들어갔는데 오늘 아침에 그냥 딸랑 50만원 먹고 나왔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laughs> 여기서 손절을 좀 해서 하여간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한조선에서 뭐 먹은 게 없어요. 그리고 상한가를 갖고 오늘 완전히 헛다리 집었죠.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망했고, 제 교육생 분 중에 13분이 상한가 들어가셨더라고요. 그분들을 제가 대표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오늘도 이튿날 종가 들어가셨고, 오늘도 하여간 상한가 따라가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다들 하여간 축하드리고요. 내일 아무쪼록 좋은 성과 얻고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한조선에 대한 얘기는 <laughs> 여기서 끝. 아유, 맥이 다 빠지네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교육생분들한테 얘기했죠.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 예의주시해라. 왜 종목이 수상하다. 왜 수급이 수상하다. 그래서 제가 상장한 종목들을 체크를 계속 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종목들이 조금 수상해요. 움직이는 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사실 제가 기운이 없어요. 요즘 <laughs> 한화솔루션 때문에 아주 오늘 또 거기다가 대한조선 멘탈까지 나가가지고 오늘 하여간 하루 종일 힘이 없는 하루입니다.
빨리 리셋을 해서 이 흐름을 찾아와야 되는데, 이 주식을 하다 보면 이 흐름이 어느 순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최대한 빨리 리셋을 하는 경우, 리셋을 빨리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매매가 계속 꼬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자, 제가 저희 교육생들한테 설명을 했어요. 최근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수상하다. 자, 첫 번째 대한조선. 수급이 달바 냄새가 나죠. 제가 우리 교육생들한테 분명히 얘기했고, 나름대로 대응, 오늘도 보니까 거의 한 80% 90% 되는 교육생분들이 대한조선을 매매를 하셨더라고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프로티나, 양봉이 나왔고 오늘도 도지가 나왔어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 여섯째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고, 그 다음에 NRB 수급이 들어왔죠. 모양이 지금 바닥에서 올리는 모양이에요. 뉴로핏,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지, 내가 아니라 우리 션님은 유로핏을 담았어요. 유로핏을 담았고, 도우인시스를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갔어요. 종가에 수다 떠느라고 저랑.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도우인시스 내일. 그 다음에 아우토, 션님은 아우토를 들어가자 그랬고, 아우토를 1000주 들어갔고, 저는 유로핏을 들어가서 1500주를 들어갔고 500주를 산다는 걸 깜빡해버렸어요. 500주를 종가에 팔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조금 팔고 종가에 저기 시간에서 빠지면 담으려고 했는데 딴짓거리 하느라고 못 샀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이 조금 흐름이 요상하거든요. 꼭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트렌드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지금 우리 교육생분들한테 계속 얘기를 했고, 우리 교육생분들은 나름대로 그런 종목에서 좋은 수익을 다들 얻으셨더라고요. 자, 잘 보세요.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이 종목을 이렇게 올립니다. 많이 이런 차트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수급도 좋죠. 이렇게 올려놓고 21선을 요렇게 깨트려요. 이렇게 깨트렸다가 요렇게 21선을 깨고 내려왔다가 21선까지 붙였다가 21선을 회복 못하고 내려옵니다. 이런 종목이 있는가 반면에 제가 최근에 얘기했죠. GS 피앤엘 유튜브님, 야, 이 종목 21선 깨고 내려오는 거 기다렸다가 요날 있죠? 저번 주 금요일날 이 종목을 담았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전량 다 팔았대요. 최근에 이게 트렌드예요, 여러분. 기관하고 외국인이 들어올리는 종목이 21선을 깨고 내려오면 지켜봐야 됩니다. 아셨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설명했어요. 그래서 이런 유사한 모양이 나오는 종목들을 눈여겨봐라. 자, 달바 글로벌 21선 밑에 있어. 얘는 힘이 약한 거예요. 그러나 얘도 9월 달에 에이펙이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청자 여러분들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화장품 관련주랑 중국 관련주들이 9월 전에 만약에 시진핑이 우리나라에 온다면 아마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움직이지 않아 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링크솔루션 수급이 좋죠? 이런 종목을 지켜보셔야 돼요, 여러분. SMCG 얘기했죠? 22선 깨고 내려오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올라온다? 눈여겨봐라. 자, 그 다음에 GFC 생명과학은 <laughs> 우리 교육생분이 한 10분 전에 전화가 왔어요. 자기가 이 신규주 수급이 좋은데 바닥에서부터 한번 지켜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자기가 골랐답니다. 저의 얘기를 듣고 제가 얘기하는 뭐 그런 조건식을 해서 GFC 생명과학을 좀 봐달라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방송으로 얘기해 준다고 했거든요. 일단은 잘 고르셨고요. 이런 종목은 21선을 돌파할 때 진입을 하는 거예요. 21선 밑에 있을 때는 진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셨죠? 이 종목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서 수급들이 방향을 정할 거예요. 어떻게? 21선까지 붙일 거라고. 그때부터 관여를 해도 돼요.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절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관하고 외국인이 아, 우리는 이 종목을 올릴 거야 라는 확신이 들어올 때 저는 매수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금은 GF를 보지 말고 달바, 링크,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 뭐 한죽 NCS는 오늘 많이 올랐고 얘는 삭제.
그 다음에 GSPNL도 삭제. 그 다음에 도우인시스, 이런 종목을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프로티나, 얘도 수급이 나쁘지 않죠? 뭐 이런 종목을 지켜보는 것도 괜찮고, NRB도 수급이 나쁘지 않죠? 이런 종목을 지켜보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바이오비쥬는 수급은 아직은 좋아요. 저는 바이오비쥬를 추가 매수하려고 하거든요. 오늘하고 내일 하려고 했는데 수다 떠느라고 못했고 내일 할 겁니다. 그리고 에이유 브랜즈는 저는 내일, 오늘도 한 1000주 사서 뭐 잠깐 잠깐 팔았는데 내일부터는 이 수량을 2000주로 늘려요. 추세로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물량을 좀 많이 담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놈의 한화솔루션은 수급이 안 좋아요. 아직은. 여기서 이 자리를 지지해야 됩니다. 아셨죠? 대한조선 수급이 끝내주죠? 제가 볼 때 내일 일단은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끊어야 됩니다. 어떻게 끊는지는 알 것이고, 이 종목은 죽은 게 아니에요. 뉴로핏 수급이 나쁘지 않아요. 그쵸? 제가 이제 션님 계좌로 1000주 들어갔어요. 내일 올라오면 하여간 얼마까지 올라올지 모르지만 하여간 먹고 째려고 합니다. 최근에 상장한 종목 있죠? 자, 첫 번째 대한조선, 아우토크립토, 뉴로핏, 그 다음에 NRB, 도우인시스, 프로티나. 프로티나가 첫 번째 발동을 걸었어요. 상한가. 근데 얘가 오늘 모양이 안 좋아요. 근데 프로티나가 발동을 걸었고, 제가 그랬죠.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이 수상하다고. 그 다음에 대한조선이 두 번째 바톤을 잡았어요. 내일 프로티나는 했고, 도우인시스, NRB, 그 다음에 뉴로핏, 아우토크립토, 요 네 종목에서 양봉이 하나 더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얘기했죠. 오늘 바톤 타치를 누가 할지 모른다고. 근데 오늘 대한조선이 해버렸어요. 물론 저는 <laughs> 얼마 못 먹고 나왔고요. 자, 아우토크립토, 뉴로핏, NRB, 도우인시스 내일 꼭 지켜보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실리콘투, 달바 요 두 종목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아마 9월달 전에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최근에 종목들의 흐름이 영리해졌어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결코 개인들한테 절대 개인들한테 수익을 내지 못하게 하려고 아주 지랄을 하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매매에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면 지금 매매 패턴이 계속 바뀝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고 언제든지 어떤 자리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제까지 뭐 A라는 형식으로 상한가를 갔다면 그 형식은 내일이나 모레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그걸로 끝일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종목들이 변화무쌍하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꼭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몇 시냐면 16분. 자, 오늘은 여기서 끊을게요. 그리고 <laughs> 이거 내 계좌가 아닌데, 내 계좌가 아니니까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션님은 요렇게 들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매매 하시고요. 또 보다 나은 여러 가지 정보를 지금 수집하고 있거든요. 그 정보가 정확한 윤곽이 나올 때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성공 매매 하시고 하루하루 조심히, 그리고 성공 확률이 높은 위주의 매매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